버블이 꼈어. 아직 크지는 않지만 버블 구간에 왔어. 근데 버블은 항상 더 커져. 그러니까 버블이야.
자, 여섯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인하로 갈 곳 없는 돈, 유동성에 대한 완화가 결국 서울 집값 고공행진을 부채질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한 가운데 하반기 들어 꿈틀대는 서울과 수도권 부동산이 더 달아오를 것 같다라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둔화가 3개월 만에 기준금리를 추가 인하를 했기 때문에 양호한 인프라로 거주 선호도가 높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 교통망 확충 등 호재로 주거환경 개선 기대감이 있는 지역 중심으로 상승폭을 유지했다 갔다. 서울, 특히 강남 부동산이 공공연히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가운데 서울 및 인근 수도권 쏠림과 청약 집중 현상도 가중될 가능성이 높다 라는 얘기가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 사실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면 이 유동성 자금이라는 게 경기가 안 좋아질 것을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유동성을 좀 완화를 시켜주기 위해 금리를 인하를 시켜주는 거잖아요. 문제는 이렇게 금리가 인하가 되면 신규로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투자가 좀 산업 발전에 골고루 투자가 되게 됐으면, 그다음에 또 소비가 좀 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한 건데, 문제는 유동성이 늘어나는 게 전부 다 부동산 시장으로 쏠려 들어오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로 보여주고 있는데,
대출 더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전 있어요. 네.
다주택 아니야?
아, 있어.
난 없어.
전 있죠. 전 법인이 몇 갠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그게 부동산 시장으로 갈 돈은 아닌 거잖아.
네. 네. 아니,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지난번에 잠깐 얘기한 것 같은데.
판사님, <laughs> 아, 판사님이 아니라 부동산 나는 없어.
<laughs> 네. <laughs> 합법적이에요. 네, 합법적이에요. 네, 네.
근데 나 같은 사람 많잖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유동성을 잠그려고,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가는 유동성은 잠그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그런 한편 금리를 내리는 거니까 다른 쪽으로 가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부동산 시장으로 가는 부분은 어쩔 수는 없겠지.
그렇죠.
근데 계속 틈틈이 새는 물 잠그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제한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근데 왜 유동성 자금이 부동산 시장 쪽으로 몰려 들어갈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자, 이게 사실 제가 이제 기사를 보면서 이거 보니까 굉장히 상위에 랭크된 두 번째 기사더라고요. 이 내용을 보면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거기에 달려있는 다양한 의견들도 그런데 일단 내용은 그렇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잠재우려면 유동성의 함정을 벗어나야 하는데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선제적 요건으로 유동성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만큼 유동성 증가에 따른 안전자산이 부동산 가격 상승을 막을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경기가 불안하니까 결국 자금이 안전자산인 부동산으로 가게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 현재 경기는 상승장의 끝물이라 전망하는 분위기가 짙다.
그럼에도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것은 경기 하락 국면에 들어갔다는 것이다. 따라서 지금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될 때지 부동산을 살 때가 아니다. 부동산도 경기 침체기에는 가격 하락이 진행됐다라는 얘기, 두 가지 얘기가 있는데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죠.
난 후자야.
그죠?
난 후자야. 이거는 이게 금리 관련해서 전화 어디 언론사에서 <laughs> 전화가 왔어. 뭐 의견을 좀 달래.
아, 그래요? 네.
저는 제가 아는 분야가 아니라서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그냥 제 느낌은 이래요. 좋은데 좋지가 않다.
<laughs>
<laughs> 좋은 데는 뭐냐면 당장 이자가 줄잖아.
네.
그럼 내 주머니에 돈이 더 생겨.
그렇죠.
그럼 그걸로 내가 부동산 사? 아니야. 내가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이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좋아. 근데 좋지가 않다. 오죽하면 금리를 내리겠어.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 얘기야.
그렇죠.
선제적으로 역대 최저 수준으로 금리를 내리면서 방어하겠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렇죠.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고 이게 지금 계속 있지만 이게 지금 저는 부동산 시장이 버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버블이 꼈어. 아직 크지는 않지만 버블 구간에 왔어. 근데 버블은 항상 더 커져. 그러니까 버블이야. 사람의 욕심만큼 버블은 커지는 거야. 그 욕심이 경기가 안 좋아지면 커지는 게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막 경기가 좋을 때는 버블도 막 이렇게 세상이 다 좋고 그래서 거품들이 커질 수 있지만 경기가 다 안 좋고 죽을 것 같은데 야 투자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경계의 목소리가 커지면 버블이 요만큼에서 멈추고 사그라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하락 국면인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나 조금 조심해야 될 타이밍인 것 같고 부동산을 공격적으로 투자 목적으로 사야 될 때냐, 뭐 단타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있다라고 움직이시는데 저는 그런 걸 선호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저는 뭐 별로 이렇게 살 때는 아니다. 근데 실수요자 1주택자들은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구간이에요. 이 어려운 구간이라고 하는 게 항상 계속 버티다가 버블의 정점에서 <laughs> 이런 분들이 가서 마지막 걸 받아주는 경험들이 지금 참다가 뭐 1년 뒤에 참다가 막판에 가서 예, 그런 경우들 많았기 때문에 그냥 사놓고 그냥 왜냐하면 지금 이 버블 저는 초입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아직 저평가 구간일 수도 있어.
많았었죠. 안타깝죠.
누구의 주장대로. 그럼 또 샀어야 되는 게 맞을 수 있는 거니까. 저도 이 시장 판단을 정확하게 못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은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 경제 지표에 따라서 어떻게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가를 한번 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분명한 거는 경기가 침체가 되고 거기에 따라서 활성화를 위해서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있고, 유동성이 이제 시중의 자금이 여러 가지 갈 곳을 찾아 헤매다가 가장 안전자산이라고 보여지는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이 악의 순환고리라고 해야 되나? 이 순환고리가 점점 더 강하게 맺어지고 있는 모습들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결국은 이 순환고리가 끊어지려면 뭘 봐야 되냐면 대외 경수 변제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일단 우리 전공 과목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죠? 네, 그래서 그거는 경제 전문가들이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맞춘 적은 없다는 거. 네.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누군가의 이야기에 더 현혹돼서 달아오르기보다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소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네, 거기에 맞춰서 현명한 선택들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소장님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근데 요새 피부가 안 좋아 보여요?
저 요새 잠을 못 자서 유튜브 좀비잖아.
아, 그래요?
그래서 잠을 못 자서 입안도 다 얼어 있고요. 되게 피곤해요. 어제도 오늘도 지금 한 4시간 반 정도 자고 왔어요.
그래요.
예. 어제 3시쯤 잠들어서 아침에 7시, 8, 5시간 정도 잤구나.
그래요.
예, 거의 유튜브 좀비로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사네. 그렇군요. 이렇게 유튜브 열심히 해주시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꼭 한번 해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우리 강 소장님 더 열심히 유튜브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TV 홍보 좀 많이.
<laughs>
부동산 TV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자체가 다시 뜨겁게 달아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 마음이 한편으로는 편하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나 나름대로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지 나름대로 고민이 깊어질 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쪼록 다양한 채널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습득을 하시고 본인의 여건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별별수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통해서 지속적으로 정보도 채워나가시는데 저희가 도움도 드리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